안녕하세요. 정가을's 프렌즈 브이로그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제 동성로에 가서 샀던 것을 함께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시내에 가면 혹하는 물건이나 먹을 게 너무 많아서요. 방앗간에서 지나가는 차 때문에 참새가 되곤 해요. 이번에는 옷구경은, 옷구매는 한 게 없고요. 친구와 함께 닭갈비 먹고 투썸 갔다 오는 길에 사왔던 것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가 너무 좋아했던 교보에 가서 샀던 거는요. name, name 스티커와 name 스티커와 name 스티커를 샀습니다. 제 브이로그를 좀 더 홍보할 수 있고 개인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이 name 스티커입니다. 정가을's 프렌즈 젤리 채널이라고 만들어 봤습니다. 이천 원이면 됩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키링 재료들을 사왔고요. 참고로 제 카톡 프사에 배경사진으로 직접 만든 키링이 많이 있는데 보여줄 수 없어서 아쉽네요. 음. 키링을 만드는데 필요한 것은 구슬뿐만이 아니랍니다. 그래서 어, 우레탄 줄 오, 오 호, 오 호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요, 올챙이 캡이 천육백 원이고요. 오, 링 오 호도 천육백 원에 구매했습니다. 어, 우레탄 줄, 줄에다가 어, 구슬을 엮어서 매듭을 지어서요. 올챙이 캡으로 봉을 하고요. 그러고 나서 오 호 오링을 통해서 고리에 꽂아서 사용합니다. 이것은 아주 편하고 쉽게 이용할 수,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보라색 분위기의 키링 구슬을 이렇게 많이 구천팔백 원에 구매해왔습니다. 그리고 아트박스에 오랜만에 우연히 들렀는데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에이치비에이에프 아몬드가 있는 거예요. 이천오백 원 할인해서 세 개에 만 천 원인 거예요. 할인된 가격에 한, 할인된 가방에, 아, 가격에 아몬드 몇 개 구매해, 구매해 봤고요.
마늘빵 아몬드, 청양마요 아몬드, 그리고 쿠키앤크림 아몬드를 맛이 땡겨서 샀고요. 이건 취향대로 맛을, 맛을 살 수 있어서 어, 좋고요. 달, 네, 달콤한 마늘빵이 착착 감기는데요. 아, 마늘빵 따로, 어, 마늘빵 따로 아몬드 따로 flavor가 드는 맛입니다. 이것은 약간 매우면서 목이 칼칼해지는 맛인데요. 부드러운 맛이 첨가돼서 참 맛있어요. 그리고 이건 쿠앤크림이 아몬드 곁을 포장해서 달달한 초코를 먹는 기분인데요. 아몬드의 맛이, 맛이 들은 아몬드입니다. 그리고 이건 전부터 제가 사고 싶었던 건데요. 바로 바비, 바비 인형 키링입니다. 어, 어, 아트박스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싼 가격에 질러도 될 것 같아요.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홀리카 홀리카에, 홀리카 홀리카에 구경 갔다가 구-, 자주 사용하는 건데요. 이거는, 음, 어, 아이라인 펜슬이고요. 이렇게, 어, 할인된 가격에 칠천 원에 사용, 구매해봤습니다. 오늘의 쇼핑, 어, 오늘의 쇼핑, 어, 쇼핑 언박싱은 여기까지고요. 어, 여러분은 정가을 함께 한 것입니다. 정가을's 프렌즈 많이 사랑해주세요.